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일 성령 강림절 후 일곱 번째 주일을 맞아 초등부 예배를 드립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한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초등부 친구들 자립찬양팀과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온 힘 다해 온 맘 다해 크신 주께 영광 돌려요. 온 하늘이 진동하도록 손 높이 들고 크게 찬양해요. 비바람 불고 폭풍 몰아쳐도 주의 능력과 힘으로 나를 인도하네. 주님 사랑 우리 주님의 능력 소리 높여 크게 찬양해요. 주님 사랑 우리 주님의 능력 소리 높여 크게 찬양해요. 온 힘 다해 온 맘 다해 크신 주께 영광 돌려요. 온 하늘이 진동하도록 손 높이 들고 크게 찬양해요. 비바람 불고 폭풍 몰아쳐도 주의 능력과 힘으로 나를 인도하네. 주님 사랑 우리 주님의 능력 소리 높여 크게 찬양해요. 주님 사랑 우리 주님의 능력 소리 높여 크게 찬양해요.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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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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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서 유현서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모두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여름날이 찾아왔지만 아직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겨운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모두 각자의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바이러스 걱정 없이 친구들과 함께 모여 놀고 공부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일상의 회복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이 예배를 위해 애쓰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노력과 수고가 우리 일산동안교회 초등부 아이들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성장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이들과 그 가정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믿는 믿음의 가정들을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여름 휴가철에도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른 복음은 없어요. 우리 성경 말씀 읽을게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에 말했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초등부 친구들 안녕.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친구들 혹시 교회 오는 길 까먹지 않았겠죠? 여러분들 중에서 집에서 우리 일산동안교회까지 오는 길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나요? 여러분, 우리 교회로 오는 길은 참 다양하고 교회로 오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친구는 버스를 타고 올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걸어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 차를 타고 올 수도 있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교회로 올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교회로 오는 길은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오직 단 한 길뿐이랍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의 편지를 받은 이 교회는 다른 길로 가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잘못된 가르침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그 교회가 바로 어딜까요? 우리 함께 그 교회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해요. 그 교회는 바로 갈라디아 교회예요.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첫 번째 전도여행을 떠났을 때 세운 교회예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이제 다른 지역으로 전도여행을 가려 떠난 이후에 문제가 생겼어요. 바울은 분명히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믿-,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쳤지만 바울이 가르친 복음과는 다른 복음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 외에도 구약 성경에 나타난 율법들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로 사람들을 헷갈리게 했어요. 여러분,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모세의 말씀을 지켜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생기자 그들이 전한 다른 복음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듣기에는 꽤 그럴듯했던 모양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니까요. 바울 편지를 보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속히 복음을 떠나 다른 복음을 믿었다고 적혀 있거든요. 바울은 이것을 보고 있을 수만 없었어요. 구원은 오직 예수님만으로만 얻을 수 있는 선물이니까요. 그래서 편지를 열심히 쓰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구원과 관련된 너무나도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이다 보니 다소 강한 어투로 성도들에게 거칠게 편지를 썼어요. 전도사님이 좀 더 쉽게 번역된 성경으로 읽어줄게요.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을 그 그리스도의 은혜 안으로 불러주신 그분에게서 여러분이 그렇게도 빨리 떠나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는 데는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다른 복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몇몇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교란시켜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시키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나 혹은 하늘에서 온 천사들일지라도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것과 다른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한다면 마땅히 저주를 받아야 합니다. 바울은 다른 복음에 속아서 진짜 복음에서 빨리 떠나간 성도들을 나무랐어요. 그리고 다른 복음이 없다고 분명하게 가르쳤지요. 하늘에서 온 천사일지라도 다른 복음을 가르친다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무서운 말을 남기기도 했어요. 너무 무섭지 않나요? 바울이 정말 성도들이 저주를 받기 위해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과 관련된 복음에 대해서는 그 어떤 조그마한 거짓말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길도 전혀 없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강하게 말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해요. 그러나 지금도, 지금 이 순간에도 다른 복음이 있다고 우리를 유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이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요. 또 꼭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외에는 그 어떤, 그 어떤 다른 복음은 절대 없어요. 오직 one way! 예수님만한, 예수님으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이 복음을 기억하고 다른 거짓된 복음에 흔들리지 않는 예수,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그런 초등부 친구들이 바라면, 되길 바라면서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을 보고 걱정하면서 오늘 또한 편지 쓰게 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는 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한테 여러분, 예수님 복음만을 믿는 것은 너무 쉬워 보이지 않아요? 율법을 지켜야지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어요. 이 정도 어려움은 감수해야죠 라고 하면서 많은 갈라디아 사람들을 유혹하자 바울은 나나 그 어떤 사람이나 하늘의 천사일지라도 하나님의 복음 외에는, 예수님의 이름 외에는 다른 걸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무섭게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경고합니다. 주님, 우리 세상 살아갈 때에 오직 예수님만을, 오직 그 진리인 오직 한 길, one way 예수님만을 따라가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김준영 어린이가 기도해 주겠습니다. 우리 모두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도사님을 통해 귀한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이 우리에게 영혼의 양식이 되어 무럭무럭 자라게 하옵소서. 하루빨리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벗어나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정성을 다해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더 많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같이 모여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랄랄라 하나님과 함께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랄랄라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우리 같이 모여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랄랄라 하나님과 함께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랄랄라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우리 같이 모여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랄랄라 하나님과 함께 앉은 이 자리.
안녕.